우리는 나라도 언어도 문화도 다르지만 성찬의 빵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가톨릭 신자 수는 전 세계 십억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믿고 선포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청백이란 청소년이 알아야 할 백 가지 교리 상식입니다.
생각하기는 해당 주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말씀 찾기는 성경 말씀을 통해 주제에 대한 이해를 하는 과정입니다. 나누기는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기억하기는 가톨릭 교회 교리서의 내용과 해설을 담고 있습니다.
교리교사와 진행자들을 위한 활용 가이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청백이 모든 답을 제공해 주지는 않습니다. 청백은 여러분을 위한 토론식 교리입니다. 함께 나누십시오. 함께 나아가십시오.